안녕하세요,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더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140만원에서 160만원 컴퓨터 견적을 한번 짜보면서 컴퓨터 이제 앞으로 3, 4월 달에 구입할 때 유의할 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컴퓨터 영상 같은 경우에는 유의할 점으로 올라갈 거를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3, 4월 달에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아십니까? 네, 3, 4월 달 같은 경우에는 인텔이 아닌, 인텔도 맞다고 표현해야 되죠. 인텔 같은 경우에는 i5 이제 8000이라고 해야 되나? 8세대 제품군이 이제 새롭게 다시 출시합니다. 새롭게 출시하는 거는 기존에 출시했던 8400 말고 8500, 8600 이런 추가적인 제품이 또 출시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컴스클럭 같은 경우에는 8500 벌크 제품이 이미 올라왔더라고요. 아마 clock은 0.2 정도 차이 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중요한 거는 이제 레이븐리지라는 그 AMD의 CPU가 단종이 되고 피나클리지라는 새로운 CPU가 등장하는 거죠. 세대로 봤을 때는 지금 1세대 제품이고 제가 봤을 땐 1.5세대 12나노 제품으로 아마 출시를 할 겁니다. R7 2700 같은 경우에는 기존보다 clock이 0.3 정도 올라간 걸로 알고 있어요. 0.3 정도 올라간다는 것은 오버클럭을 했을 때 성능이 상당히 많이 대폭 상승된다는 거고, 기본 clock 자체가 높아졌고 또 나노 공정이 좀 더 세밀화됐기 때문에 기존의 성능에 비해서 대략 10% 이상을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인텔 측이 아니라 AMD 측에서는 현재 많이 올랐다고 얘기를 하는데 우선 한번 견적을 짜볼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게 B450 보드하고 X470 보드도 추가적으로 출시된다고 하니 라이젠 이제 그 레이븐리지가 아니라 그 지금 얼마 전에 출시됐던 2200G하고 2400G 그 제품들도 호환성이 훨씬 더 높아지겠죠. 그리고 삼성에서 또 라이젠 같은 제품들을 위해서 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21300 해가지고 266 그 메모리를 또 출시했어요, 얼마 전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19200보다는 2666을 구매하신 게 좀 더 좋겠죠. 자, 그러면은 한번 견적 볼게요. 아마 이제 컴퓨터 시대에도 판도가 바뀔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자, CPU 같은 경우는 일단 140만원에서 160만원대 이기 때문에 1700을 선택할 건데, 아마 제가 봤을 때 1700이 초기에 출시하면은 40만원, 41만원 쯤으로 출시될 건데 금방 빠질 겁니다. 그래서 한 36만원쯤에 자리를 잡을 거라 예상해봅니다.
B350M 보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96,000원 정도 하는데 B450M 보드 같은 경우에는 아마 가격이 떨어질 거예요. 초기 출시가는 제가 봤을 때 한 13만원, 14만원 정도 생각하는데 메인보드는 좀 떨어지는 속도가 더뎌요. 그거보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한 달쯤 지나면 한 12만원쯤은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메모리 같은 경우도 지금 19200이 <laughs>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19200보다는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는 clock이 좀 더 높은 제품으로 구매하셔야겠죠. 21300 검색하시면 나올 겁니다. 근데 이게 21300도 문제가 있던 게 그 호환성 부분에서 대부분의 메모리 메인보드가 호환을 잘 또 아직 안 한다고 하는데 아마 B450 보드 같은 경우에는 호환이 아주 잘 될 거라고 제가 예상을 해봅니다. 호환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죠. 자, 그리고 그래픽카드 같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올해 말쯤 되면 최소한 2060 정도는 나올 거예요. 근데 올해 말까지 기다리기가 힘드시죠? 중고로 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970 정도로. 뭐 지금 신품을 구매하는 거를 저 같은 경우에는 썩 추천드리진 않는데 그래도 가야 된다는 분들은 일단은 가셔야겠죠. 아까 말씀드린 건 140에서 160만원대로 가신다니까 GTX 1060 6기가 제품 정도면은 괜찮겠죠. 네, SSD 같은 경우에는 좀 비싼 거 가면 850 에보도 괜찮고 860 에보도 괜찮은데 그 가격이 조금 차이가 나요. 성능 매우 큰 차이는 없는데 하드디스크는 제가 봤을 때 방송을 하시면 2테라 정도로 넉넉하게 늘 가시는 거를 제가 여러 견적에는 추천드렸습니다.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취향에 따라 가시면 되는데 J400이 아마 괜찮을 거예요. 요거 파워 같은 경우에는 안텍 550W 브론즈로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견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파워렉스 500W도 상당히 가성비가 괜찮은 걸로 알아요. 600W로 업그레이드 해준다 해가지고 600W 브론즈 제품을 4만원 중반대 구한다. 상당히 메리트 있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그 파워렉스라는 AS 정책이 파워렉스, 저도 파워렉스 바라쿠다 제품 같은 거 써봤는데 자가수리 했어요. 일부러 AS를 안 보내고 AS를 안 해줄 것 같더라고요, 느낌이. 그래가지고 굳이 제품군에선 추천드리고 싶진 않네요. 지금 더 이상 업로드가 안 되는데 일단 그 제품으로 가셔도 되고 만약 600W로 가셔도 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선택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나 추가하시면 되겠죠. 이게 초기 출시가라는 걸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이 가격 차이가 CPU 같은 경우는 초기에 구매하시면 아마 차이가 나실 거예요.
뭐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를 한 단계 높은 1070 정도로 가셔도 되고, 근데 어차피 아까 윈도우 가신다고 하셨으니까 윈도우를 선택하시면은 아마 꽉 차게 될 겁니다. 네, 요렇게 가시면 되고, 램 같은 경우는 RGB 방열판을 충분히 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컴퓨터 구매하실 때는 요 3, 4월 달은 조금 생각을 해보셨다가 2700으로 갈지 B450으로 갈지 메모리도 21300으로 선택하는 게 좀 더 좋겠죠. 그리고 특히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곧 신세대가 출시됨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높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그 채굴러들 때문에 채굴러들과 이제 메모리 수요와 공급 곡선이 맞물려서 평형을 유지해야 되는데 그 평형이 유지하지 못한 그런 점, 여러 복합적인 면에 의해서 좀 많이 컴퓨터 구매자들이 고민을 안고 있는데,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기다리셨다가 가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더프로네모였고요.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는 한 번쯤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